안녕하세요. 비트코인만 모으는 청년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동안 유튜브 쇼츠 영상으로 비트코인만 적립하는 영상을 매주 일요일마다 올리고 있습니다. 제 쇼츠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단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삼 년 동안 꾸준히 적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삼 년 동안 비트코인만 적립식 투자하면서 느낀 점 세 가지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대부분의 대중들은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에 자주 일희일비하는 것 같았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이 다른 자산들에 비해 높은 건 사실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기쁘고 가격이 떨어지면 슬프고를 반복하는 사람들을 실제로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나 유튜브에서 보이곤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어느덧 전세계 시가총액 칠 위의 자리를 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대중들의 인식은 좋지 못합니다. 저는 비트코인 하락장일 때 더욱 실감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하락이 시작되고 저희 영상 댓글에 좋지 못한 댓글들도 보이곤 했습니다. 무지성으로 산다. 지금쯤 적립식으로 망했겠네 등의 말을 듣곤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했을 때는 이러한 댓글들이 정말로 싹 사라졌습니다. 인간 지표라는 말이 진짜 있는 것 같았습니다. 대중들이 단지 외부적인 요인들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이 변동하는데도 불구하고 일희일비하고 비트코인을 욕하고 공포에 질릴 때는 더 매수해야겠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 공부에 대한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비트코인을 삼 년 동안 적립식으로 모아오면서 충분한 공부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삼 년이라는 시간은 짧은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비트코인을 꾸준하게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살아가다 보면 급전이 필요할 때도 있을 것이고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들이 생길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는 비트코인을 더욱 잘 지켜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잘 지켜내려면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여기서 비트코인 공부는 필수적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충분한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때 더 매수하는 것이 아닌 불안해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전통적인 자산들에 비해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비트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비교적 큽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공부가 안 되어 있을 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때 못 버티고 손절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을 적립식 투자로 오랜 시간 모아가려고 한다면 공부는 선택이 아닌 필수 요소입니다. 비트코인 공부의 우선순위는 책으로 하는 것입니다. 유튜브도 물론 좋지만 우선순위는 책이고, 책을 고를 때에도 차트, 지표, 가격에 관한 얘기를 하는 책이 아닌 화폐의 역사에 대한 얘기, 비트코인과 화폐의 관계에 대한 얘기를 하는 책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책들이 있지만 한 가지 책을 추천한다면 모든 비트코이너들의 필독서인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시간 절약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비트코인을 처음 접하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비트코인을 모으기 시작했었지만 특정 날짜를 정해서 적립식으로 모으지 않았습니다. 저는 과거에 비트코인 수량을 늘려보려고 알트코인을 사고 팔기도 해봤고 선물 거래도 해본 사람으로서 틈만 나면 차트만 보니 현생을 살아가는데 영향을 주기도 했고 시간을 많이 갉아먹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비트코인만 삼 년 동안 적립식으로 매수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절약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비트코인 적립식 투자를 하면서 적립할 때만 거래소에 들어가니 시간이 많이 절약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직장인이다 보니 계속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적립식 투자는 시간도 절약해주지만 다른 전통적인 자산들에 비해 비교적 가격 변동성이 심해서 오르고 내리는 차트를 계속 보다 보면 그만큼 스트레스도 받을 겁니다. 과거에 알트코인을 사고 팔고 했던 입장에서 비트코인 적립식 투자는 시간 절약은 물론이고 스트레스도 받지 않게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끝으로 비트코인 적립식 투자를 하다 보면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에 신경을 쓰지 않고 비트코인을 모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량이 늘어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조금 더 싸게 사려고 기다리고 있으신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일억 삼천만 원에 사는 것과 삼천만 원에 사는 것은 차이가 있겠지만 일억까지 하락하면 사겠다는 것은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운 좋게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해서 일억에 산다고 가정해보면 지금 당장이야 기분이 좋겠지만 비트코인만 적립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 겁니다. 오 년, 십 년 후를 생각하고 비트코인을 적립식으로 모아가다 보면 지금 가격대는 무의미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면 사겠다는 사람들 치고 실제로 가격이 하락했을 경우 사는 사람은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적립식으로 비트코인을 모으면서 본업에 집중해서 살아가다 보면 비트코인 수량은 점차 늘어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